저는 뭐 무조건 찬성인데요, 일단. 무조건 찬성인데요, 일단. 사실 많이 논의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런다고 해서 범죄가 줄어드느냐라는 논리들이 많이 나오긴 하는데, 그렇다면 사형수가 있잖아요.
네.
사형을 집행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여러 이 논리 중에 하나는 뭐냐면 사형 집행해본들 범죄가 안 줄어든다. 그 범죄가 안 줄어드는 거하고 사형 집행하는 거하고 무슨 상관인지 저는 이해가 잘 안 가요. 당에 해당 사건에 대한 처벌을 받는 거지. 물론 법철학에서는 처벌을 하는 것이 범죄를 예방하고 줄이고 뭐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지만 이 범죄가 왜 낮춰야 되고 왜 처벌을 강화해야 되는지 그 본질에 대한 연구들을 보다 더 심각하게 해야 된다는 거죠.
네.
저는 반대 의견입니다.
아니, 그러면 낮추지 말자는 거야 지금?
연령을 그거는 <laughs> 처벌만이 능사는 아니다. 왜냐 촉법소년이라든지 청소년 문제의 본질을 들여다보면은 가정사라든지 굉장히 그런 문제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사전에 차단할 수 있는 그런 사회적 환경 시스템 이런 것들이 먼저 선행돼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 네 개가 그 얘기야.
너 아니 나는 너는 그러니까 그렇지.
그러면서 낮추자 이런 얘기지.
너는 그러니까 그런 걸 하면서 낮추자지만 지금 제정되어 있는 소년법이라든지 이것만 잘 적용을 해도
둘 다 하잖아.
예.
충분히 할 수 있다.
아니 지금 이렇게 강력범죄가 일어나는데 그 기회를 준다는 건
표도장님이 좀 정리해 주세요. 예.
근데
예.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사실
많은 사람들이 저기 저희 프로님의 마음이랑 동의해요.
동의하죠. 동의하죠. 예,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더 문제라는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이 저는.
지금 정확하게 우리가 아이들이 저지르는 범죄 문제에 대해서 직시하고 있느냐, 그들이 왜 저지르느냐, 그러고 싶으냐, 걔네들은.
아니, 그러니까 내 얘기가 그 얘기잖아.
앞서 경찰관들에게 막 대들잖아요. 죽여봐, 죽여봐.
죽여봐요! 죽여봐요! 죽여보라고! 죽여보라고!
왜 그럴까요? 그런 애들 그럼 가서 처벌하면 걔들 안 그럴까요? 고분고분 해줄까요? 그렇게 된 이유를 찾아야 되는 거죠. 가장 슬픈 게 뭔지 아세요? 가장 슬픈 게 뭔지 아세요? 형사처벌 대신에 소년원 보냈어요. 얘네들이 6개월, 2년 끝났어. 집에 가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법무부 소년에서 전화해요. 보호자 데려가세요. 나 걔하고 관계 끊었어요. 당신들이 알아서 하세요. 보호자가 안 와요. 그럼 보호자에게 인계해줘야 되는데 인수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다음날 또 범죄 저지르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고 나서는 연령 하향할까요 말까요? 이러고 또 찬반 양론으로 몰아붙이고 또 예산 안 들이고 인력 강화 안 하고 프로그램 안 만들어 놓고 또 10년, 5년 지나 똑같은 일이 반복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 얘기를 잘 들어봐.
다 들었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다 하자는 거 아니야? 종합 백화점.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일단은 그런 뭐 연령 하향이다, 뭐 처벌 강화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법과 제도와 그런 정책부터 제대로 집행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것이 안 된다 그러면 연령도 하향하든지 뭐 처벌 강화하든지 그건 다른 방법을 찾자는 이야기죠.
벌써 벌써.
야, 그럼 이거 가만 있어봐. 이거 뭐 양쪽에서 2대1로 싸우자는 건데, 2대1로 싸우자는 건데.
아니다. 저도 같은 해서.
파이팅.
예.
우리 사회가 갖고 있는 그런 문제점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해결돼야 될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해결하지 않고 연령에 대해서만 계속 얘기를 하고 낮춘다, 높인다, 뭐 그대로 유지하자 이런 거는 큰 의미가 없다라는 얘기신 것 같아요. 예.
저는 제가 외국의 다큐를 봤었는데 그 어린 나이 친구들을 그 진짜 교도소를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죄수복을 입히고 정말 그 죄수들 대하듯이 대하는 거예요. 사형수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애들한테 너 나처럼 되고 싶어? 이러면서 자기의 삶을 얘기해 주면서 딱 느껴지는 거니까 좀 와닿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좋은 말씀이고요. 다만 일률적으로 모든 아이들에게 그게 다 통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것이 통하는 사람이 있고 환경 개선을 해줘야 될 아이들이 있고 피해자한테 찾아가서 피해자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느끼고 진정으로 자기 생각을 바꾸고 피해자에게 사죄하도록 해줘야 될 아이들이 있어요. 다 다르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문제를 찾고 진단을 해서 해결책을 찾아야죠. 그렇게 하려면 사람이 노력이 필요하고 그런 노력을 기울인 사람을 위해서 예산이 필요하고 그런 예산들이 지속될 수 있도록 관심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만 14세 미만의 경우는 처벌을 강화해도 대상이 되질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소용이 없는 거죠.
아예.
그리고 14세 이상들은 그럼 형사처벌 대상이니까 다 형사처벌 받을까요? 밀양 성폭행 사건 범인들 다 14세 이상이었습니다. 형사처벌 한 명도 안 받았어요.
합의를 해서.
예.
밀양 지역 남자 고등학생 41명이 울산에 살던 중학교 3학년 여학생 1명을 1년여 동안 지속적으로 성폭행해왔다는.
그들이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만으로 고등학교 졸업을 앞두고 있다, 진학을 앞두고 있다, 취업을 앞두고 있다. 전부 다 소년보호 사건으로 돌려버렸고, 그리고 원래 특수강간 사건으로 적용해서 합의가 필요 없도록 친고죄 적용되지 않도록 했었어야 하는데 위력에 의한 간음죄로 바꿔버렸어요. 범죄를. 그래놓고선 피해자랑 합의를 그 알코올 중독 걸린 아버지한테 돈 주고는 합의서 받아가지고 결국은 그게 연령의 문제나 처벌 강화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뭐 저도 사실 드릴 말씀 많고 제 개인 의견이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정책과 상황이 있지만 그냥 사건을 당했던 피해자의 입장에서 보면 나라가 정당하게 좀 엄한 벌을 해주는 게 그나마 위로를 해주는 건데 여러 가지 정책, 뭐 교도소의 문제 이거는 다른 문제라고 봐요. 피해자의 마음을 제일 알아주는 건 나라가 알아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피해자 말씀하셨지만 물론 당연히 가해자가 제대로 처벌받지 않으면 피해자의 피해 회복은 시작도 안 되죠. 하지만 가해자가 엄하게 처벌받는다고 피해자가 당연히 피해 회복이 될까요?
그건 안 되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 사회에서 우리 국가가 피해자에 대해서 제대로 지원해주고 회복해주고 있냐 말이죠. 그건 안 해주고 있으면서 우리가 가해자 엄하게 처벌해줄 테니까 당신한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다 해줬지?
아니지, 아니지. 그런 문제는 아니지.
아니요. 그게 숨겨 있어요.
말 좀 하자, 말 좀.
강해지고. 그래서 결국은 사회에 대한
아, 진짜. 아, 다음 녹화 때 우리 자리 바꿔주세요.
왜 그러냐면 처벌의 강화가 무조건 해결책이 될 수만은 없다는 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근데 일단은 지금 저 추세를 보면 8,600건이 지금 19,000건이 됐으면 당연히 뭐 형량 높이고 뭐 연령 낮추고 이것만이 대안은 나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그 원인들을 찾아가려고 하는 이제 시도들은 같이 병행해서 일어나야 되는데 우선 차단할 수 있는 뭔가 조치가 일단은 눈에 가시적인 것이 좀 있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미국에서는 청소년 범죄자의 부모들에게 책임을 지게 만들었어요. 재산이 있는 사람은 배상 책임, 또는 아동학대에 해당된다면 그 증거를 찾아서 아동학대로 처벌을 하고 부모에게 책임을 지운 거예요. 진지하게 들여다본 거죠. 진지하게 왜 이 아이들이 이 범죄를 저질렀으면 이 어린 아이들이 왜 자꾸 재범죄가 늘어나는가. 근데 우리는 그렇게 접근해 본 적이 있냐 말이에요.
그 부모님에게 같이 책임을 지는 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럼 부모님 입장에서도 더 신경을 많이 쓰니까.